뭐 생각나는 게 있는 거죠?
일부러 옮겼어.
드라마의 시작은 23년 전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연쇄살인마 정이신, 고현정의 과거에서 출발합니다.
얼마나 똑같이 따라했는지 물어보는 건 아니실 테고요.
그녀는 사회적으로 가장 혐오받는 존재들, 즉 성폭력범, 아동학대범, 가정폭력범들을 잔인하게 살해하며 사마귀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한 번에 끊어낼 수 있었지만 일부러 마저 끊어내지 않았어. 대롱
이후 체포되어 사형수가 되었고 세상에서는 이미 죽었다는 소문까지 퍼졌습니다.
뜯어내는 범인이 23년 전 사건을 흉내내고 있었다면 뭘 보고 흉내냈을까?
하지만 그녀는 살아있었고 철저히 감시받으며 수감 중이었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내용과 사진들이겠죠.
현장 사진 내보내십니까?
그러던 중 1회에서는 정이신의 살인 방식을 그대로 따라 한 모방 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정이신 씨! 그게 답니까? 신문이 뭐요? 아니, 무슨 소리냐?
피해자는 성폭력 전과자였고 목이 졸리고 혀가 잘린 채 발견되었으며 혀가 항문에 넣어진 끔찍한 장면은 과거 사건을 그대로 재현한 것이었습니다.
그건 경찰이 알아서 할 일이지. 난 범죄잖아. 넌 경찰. 우린 뭐 그런 관계 아니야.
현장 정보를 다 모아놨는데.
수사를 맡은 강력계 팀장 최중호 조성하는 즉각 사마귀 카피캣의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와, 성실하고 충실한
이때 정이신은 조건부 협조를 내세우며 다시 세상 앞에 등장합니다. 그녀는 경찰의 모든 제안을 거부한 채 단 한 가지 조건만 내걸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아들 차수열 장동윤에게만 조사받겠다는 것. 어린 시절 어머니가 살인범으로 체포되는 장면을 목격한 후 평생을 증오로 살아온 수열에게 이 조건은 끔찍한 고통이자 모욕이었습니다.
23년 전에 정이신이 썼던 자필 진술서입니다.
하지만 사건의 심각성을 고려해 경찰은 결국 이 요구를 수락합니다.
오른쪽은 서구완이 정이신에게 받았다는 답장이고요.
그렇게 살인마 어머니와 형사 아들의 불편한 공조가 시작되었습니다.
글자수뿐만 아니라 정이신의 진술서에는 오자가 하나도 없어요.
1회 말미에는 정이신을 맹목적으로 추앙하는 서구완, 이태구가 등장해 새로운 혼선을 예고했고 본격적인 카피캣 수사의 불씨가 피어올랐습니다.
그에 반해서 서구완의 답장에는 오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같은 사람이 쓴 게 아니에요. 서구완의 사제권 설계도 그리고 메모에 있던 자필입니다. 서구완이 쓴 겁니다. 서구완. 집에서 나온 물증들을 봤을 때 서구완은 정이신을 종교처럼 따랐어요. 어쩌면 서구완은 사람을 죽이고는 싶은데 겁이 나는 상황에서 정이신에게 응원을 받는다든지 뭐 그런 망상을 스스로 만들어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경찰은 최근 벌어진 살인사건의 유력한 용의자 서구완의 얼굴을 공개하며 공개 수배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다 됐어요.
찢어, 찢으라고.
아저씨 말 잘 들으면 우리 다 괜찮을 거야. 그렇죠? 아빠, 죄송해요. 아빠야. 아빠 말 잘 들으면 우리 다 괜찮을 거야.
찢어.
아빠 어딨어? 우리 아빠 어딨어? 아저씨, 우리 아빠 아니잖아.
아니야, 그만.
2회는 본격적으로 서구완을 중심에 놓고 사건이 전개됩니다. 서구완은 정이신을 추앙하는 인물로 그의 집에는 정이신과 주고받은 편지, 관련 기록 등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보육원 출신이라 주장하며 피해자 의식에 젖은 모습을 보였지만 조사 과정에서 그가 보육원 출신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중적이고 거짓된 정체성은 그가 단순한 추종자 이상의 위험한 인물임을 암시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형사 김나희, 이엘과 서구완의 대립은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나희는 그를 추궁하며 분노를 드러냈지만 오히려 서구완은 나희의 아픈 과거, 즉 이혼 후 자폐 아들의 양육권을 포기한 사실을 들추며 그녀를 자극했습니다.
정원 씨,
당신도 자식을 버린 게 아니냐라는 서구완의 말은 나희의 분노를 폭발시켰고, 결국 그녀가 멱살을 잡는 상황까지 번졌습니다. 수열이 이를 말리며 사건은 잠시 진정됐지만, 서구완이 단순히 추종자가 아니라 형사들의 개인사까지 집요하게 파악하고 있는 점에서 모두를 경악시켰습니다.
어쩔 수 없어. 데려가자.
서구완은 피해자 김태석의 존재를 거론하며 그 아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어머니가 나를 찾았을 것이라는 왜곡된 피해의식을 드러냈습니다.
사마귀 광신도잖아. 그 여자 앞에선
그는 자신이 버려졌다고 주장하면서 동생 김태석이 태어난 탓에 어머니가 자신을 찾지 않았다고 믿었고, 그 증오를 폭력과 범죄로 표출했습니다. 나아가 그는 정이신의 과거 살인을 정당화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이며 10살 아이가 쇠사슬에 묶이고 불에 달군 숟가락에 지져졌다는 끔찍한 학대 사실을 언급했습니다. 이 발언은 차수열의 어린 시절과 겹쳐 보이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결국 서구완은 경찰에게 체포되지만 그는 조사 과정에서 형사들의 멘탈을 흔들기 위해 집요하게 공격합니다. 수열은 그의 말에서 중요한 단서를 포착했습니다. 서구완이 김태석을 언급할 때 죽였어가 아니라 죽었어라고 말한 점에 의문을 품은 것입니다. 수열은 그가 직접 살해하지 않고 죽음에 이르는 상황으로 내버려 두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후 정이신과 서구완의 대면 장면은 2회의 백미였습니다. 정이신은 서구완을 비웃으며 쫄아서 직접 못 죽였냐고 도발했고, 아들 수열 앞에서는 쟤 다 알아, 끝내야 되라는 섬뜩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 순간 정이신은 다시금 과거 사마귀 시절의 본성을 드러내며 폭발했고, 쇠창살 너머에서 서구완을 살해 직전까지 몰아붙였습니다. 격분한 서구완은 결국 정이신의 공격 직후 스스로 총을 쏘아 의식불명 상태로 쓰러졌습니다. 한편 수열은 김태석의 행방을 추적해 병원 내 세탁 공장에서 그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지만 김태석은 이미 죽은 상태로 보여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열은 단순한 낙하산 팀장이 아닌 진짜 경찰로서 팀원들에게 인정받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이신의 섬뜩한 일면이 다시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식사 후 입안에 숨겨온 나뭇잎을 몰래 천장 위에 모아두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습관일지, 곤충, 사마귀와 연결된 상징일지 아직은 알 수 없으나 그녀의 기괴한 내면을 암시하는 중요한 떡밥으로 남았습니다.
시끄러워. 맞아. 시끄러워. 너만 들리는 게 아니라 나도 들려. 서구완, 나도 알아. 거짓말.
선생님, 성 원장님.
어디에요?
쫓아가고 있어. 서구완은?
안 좋긴 한데 의식은 있어요.
아까 정이신하고 얘기할 때 봤지? 서구완은 모방살인하고 관련이 없어. 빨리 서구완 입 열어야 돼. 김태석만 살아 돌아오면 다친 사람 없고 서구완은 언론도 관심 놓을 거고.
입 안 열면요?
입 열게 해야지.
나랑 그 여자에 대해서만 얘기하면요.
걱정하지 마. 원장한테 얘기해놨어. 정이신도 수감 중에 그 병원 신세를 졌었고 서구완 외부 완전 차단할 거야. 지금은 김태석부터.
김주임 전화 들어요.
적당히 둘러대.
예? 예, 알겠습니다.
유치장에서 자해를 했다는데? 병원 이송 중이라는데.
아, 완전 꼴통 새끼네 그거.
서구완 씨.
다 끝내야 해. 너도 다 들었잖아. 알아.
이정현. <laughs> 그 새끼 마누라 이름까지 싹 다 세상에 알려버릴 거야 내가.
지금 죽여야 된다고.
서구완 씨, 서구완 씨.
왜 이래?
2회는 서구완을 통해 진짜 범인은 따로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이야기를 한층 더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서구완은 정이신의 추종자이자 왜곡된 피해망상에 사로잡힌 인물이었지만 진범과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이로써 수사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고 진짜 카피캣의 정체는 여전히 미궁 속에 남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회차는 정이신의 본성을 강렬하게 드러낸 회차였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향한 모성과 범죄자를 향한 냉혹한 폭력성을 동시에 보여주었고, 서구완을 공격한 후 느낀 살인의 희열은 그녀가 여전히 사이코패스적 본성을 간직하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고현정의 눈빛과 표정 연기는 시청자에게 전율을 안겼습니다. 또한 나뭇잎을 모으는 행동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정이신의 내면과 연결된 새로운 복선으로 작용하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극했습니다. 3회 예고에서는 새로운 모방살인이 벌어지며 진짜 범인이 다시금 존재를 드러낼 조짐을 보입니다. 동시에 차수열은 정이신의 과거 첫 살인, 즉 남편을 죽였던 사건에 접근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아들의 학대 정황이 수면 위로 드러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서구완의 혼수 상태, 김태석의 죽음, 정이신의 미스터리한 행동은 모두 앞으로의 전개를 더욱 긴장감 있게 만들 요소입니다. 결국 2회는 정이신은 과연 단순한 살인마인가, 아니면 왜곡된 정의를 실행한 인물인가라는 질문을 던지며 끝을 맺었습니다. 다음 회차에서 이 질문에 어떤 답이 제시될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방사수 해주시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